고양이도 없는데 박수 쳐줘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란 말이 있죠. 네, 고양이가 없는 사람은 마음이 가난할 수밖에 없는, 언제든 슬퍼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죠. 네, 여러분들도 각자의 고양이를, 네, 네, 아무튼 아닙니다. 네. 아무튼 저희가 이따가 데킬라 같이 마시는 모습은 인스타 라이브로, 네, <laughs> 확인하시고요. 네. 그럼 계속해서 스쿠터 클럽 멤버들과 정 멤버들과 함께, 네, 공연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까만 셔츠 입고 와서 공연을 하고 있는데 그 포스터 약간 무리를 일으킨 네. <laughs> 너무 이제 멋있는 척을 해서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감미로운 <laughs> 아무튼 포토그래퍼 이응님하고 공연을 계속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좀 별로인, 그러니까 미적으로, 제가 뭔가를 했는데 미적으로 별로다 싶은 거는 다 제가 한 거고, 썩 괜찮아 보이는 거는 다 이제 이응님의 터치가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늘 무대도 직접 이렇게 꾸미셨어요. 네. 전혀 놀랍지 않나요? 네. 여기 혹성. 네. 자기는 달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달도 있고 달 아니래요. 네. 아무튼 이제 이런 것들을 같이, 네, 해서 그 포스터도, 네, 이응님께서 좀 제가 좀 더 잘생겨 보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우리가 티켓팅이 잘 안 되는 게 너의 얼굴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laughs> 생각, 어디 계시죠? 네, 생각하신 건 물론 이제 농담으로 한 얘기지만, 네, 아무튼 이제 속으로, 네, 열심히 따랐습니다. 네, 시키는 대로 다 하고, 네. 그래서 어떻게 제가 가지고 있는 얼굴의 포텐보다는 그래도 조금 한 110% 정도로, 네, 멋진 포스터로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그 판매도 오늘 <laughs> 네, 내친 김에, 네, 포스터 판매 하고 있는데 구매하신 분도 계시나요? 네. 1,000원에 파는데 그 포스터 아마 만들어 보신 분 아실 건데 이거 단가가 1,000원이 넘어요.
네, 이거 결코 제가 장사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1,000원을 왜 받냐면 그냥 없어 보일까 봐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료로 드려요 하면은 <laughs> 너무 이제 그 찌라시 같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냥 1,000원을 약간 그냥 예의로 받는 거고, 그 나름대로 이렇게, 예, 큰 투자를 했으니까 포스터 50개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갈 때 제가 포스터를 들고 가는 불상사는 없길 바랍니다. 네. 약간 튜닝 체크하고 날씨 때문에 들려드릴게요. 간밤에 꾸었던 눅눅한 꿈 말라버릴 것 같은 좋은 날이야. 이제는 네가 없는 이 마른 거리를 혼자서 걸어가네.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좋은 그런 날이면 아무런 약속이 없어도 슬쩍 만나곤 했지. 오, 너는 이제는 잊혀진 꿈처럼 가물거리겠지만 해마다 이맘때 날씨가 좋은 날 기억나겠지요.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좋은 그런 날이면 아무런 계획이 없어도 슬쩍 떠나곤 했지. 오, 너는 이제는 잊혀진 꿈처럼 가물거리겠지만 해마다 이맘때 날씨가 좋은 날 기억나겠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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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